출입문이 열립니다.
메이키 드림 퍼레이드. 진짜 레전드 갓곡들이지. 씨. 진짜 준내 갓곡이거든. 얘는 뭘까? 아, 한번 들어가 볼까? 저게 100만원, 150만원짜리래. 저기 이거 열면은 진짜 왔네 여길. 예, 本当の 키테로 뭐 진짜 뭐라 진짜 올 줄 몰랐네 여길. 이게 150만원짜리 스탠드. 근데 이 정도 사이즈면 150만원 할만하지 않냐? 어. 아, 그리고 엄청난 반전 하나 알려줄까? 레오나 있잖아? 이 새끼 사실 남자임. <laughs> 어. 지금 뭐야, 한국판에는 여자로 나오는데 실제로는 남자래요. 아, 히비키당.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아까는 설명이 그렇게 많았는데 지금 봐봐. 시즌2 되니까 좀 <laughs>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아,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 아, 진짜 어떻다. 네. 아, 저때 저게 이제 아마 러브 프란도 스타일? 그거인 거라? 아, 이게 그거네, 장패드. 이건가? 이거네. 이거 하나 개패창. 이거 하나고 다른 버전 있었는데? 이거 말고. 어. 근데 맞네. AD 아크리 있는데 하나 어디 갔죠? 어.
잠깐만, 진짜 이게 다다. 잠깐만, 진짜 품절됐다고? 안 돼, 돈 남았거나. 두 개 사겠다고. 랜덤. 여기 품절이네. 결국 이거 하나만 사야 하나? 어? 이것만 살 수는 없단 말이야, 뭔가. 8,000원짜리 스탠드? 아, 스탠드래, 이거. 포스터. 그냥 이거나 하나 사자. 미리. 이렇게 두 개 사장. 이것만 살 수밖에 없어. 내가 돈, 예산을 이거밖에 안 맞춰와가지고. 네. 네? 점수, 아, 괜찮습니다. 네. 아. 이쪽으로 또 뭐가 있다고 하거든? 한번 보자. 아, 아, 두 개 샀지롱. 이게 이제 스토리거든? 얘네 셋이 만나가지고 소라니 스마일 하고, 얘네가 진짜 레전드긴 해. 아, 내 영원한 카미 아이돌. 이쪽으로 가는구나. 아, 이때 보내, 그때네. 드림 아이돌, 저거 뭐야. 드림 퍼레이드. 아, 이것까지 스토리를 말하면 너무 커질 것 같아. 뭔지 알아. 이거는 스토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뭐 나중에 따로 다루는 걸로? 이게 다네? 이쪽인데. 끝? <laughs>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사고 끝? 괜찮아. 이거 두 개라도 건진 게 어디야. 라라 둘은 아니지만, 미래라도 건진 게 어디야.